이게 뭔 합방이지?
지난 이야기 친구 얼티랑 같이
아니, 지금 시간이 없잖아, 이
오!
잼못타를 하고
어, 엄마! 엄마
자식아.
있었다.
아파요!
하지만 죽었다.
으악! 너 태초에 있었다면 내 머리를 보았을 것이다.
나 네 머리 봤어, 이 자식아.
어? 뭐라고?
나 네 봤다고.
잘 안 들려. 내 머리 뭐? 내 머리 봤다고?
어.
어, 나, 나 태초야. 우리 그냥 그만할까?
그렇게 초보와 얼티는 잼못타를 그만하고 딴
야, 우리 그만하자. 이거 안 될 것 같아.
아니,
게임에 들어가게 되는데.
아, 내가 쫓아와.
아니, 게임 시간, 이게 뭐여? 어, 아무리 생각해도 재미없는 것 같은데? 왜, 왜 이런 거.
아니, 뭐로 연습하는 거라고.
와, 씨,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?
니 어딨냐?
삼 단계.
너,
초보, 월업하는 법 모름.
너 어떻게 거기까지 갔냐?
어, 이거 옛날에 내 그 아는 친구랑 했었는데 걔가 해준. 야, 씨, 잠깐만, 나 일 단계부터 다시 가야겠는데. 음, 일 단계부터 한번 가보자. 어떻게 해야 돼?
오! 삼 단계까지 갔음.
으악! 어, 뭐, 어려워. 이거, 이거 왜 하는 거야?
야, 봐봐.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,
이야!
점프를 누르고, 화면을 바, 비틀어.
응, 점프를 누르고.
벽에 닿는 순간 화면을 그냥 비트는 거.
화면, 짜! 아니, 이게 컴퓨터 커셔라 가지고 잘 쉽지가 않아, 비트는 게.
봐봐, 이렇게 하는 거임. 오! 그거야.
아, 방법 깨우쳤다.
어때? 내가 잘해줬지? 야, 왜 이렇게?
어, 여기 왜 이리 안 올라가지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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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리 어렵냐?
오!
뭐냐니?
야, 너 삼 분 남았다.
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?
야, 너 워로 못하니까 연습시켜주려고.
아니, 왜 연습을 시키는 건데, 그래서.
너 그 미국님이 못한다고 했지?
어?
야, 나 게임 시간 삼 분 남음.
에이, 안 할래.
야, 여기 위로 회오리 타워 있다.
안녕.
어.
그러니까 이거 미니게임이니까 일 분이면 끝나니까 얼른 빨리 들어와. 그렇지 않으면 시작, 시작한다. 야! 야, 삼 초 뒤에! 야, 야, 이제 십 초 뒤에 시작돼! 얼른 들어와!
이거 뭐 하는 거야?
아니, 뭐야, 이거. 나 왜 이리 렉이 걸려?
뭐야, 이거 뭐 하는 거야?
말 그대로 미니게임 하는 거야.
오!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총알 피하는 거야. 근데 너 그 컨셉 언제까지 가져갈 거냐?
Oh my God!
자꾸 그러면 너 내 유튜브 정규 게스트로 초대 안 시켜준다. 정규 게스트로 만들어버릴까 했더니 그러면 넌 정규 게스트로 안 돼야겠다.
어쩌라고?
어, 뭐야?
파파, 이거 좀.
<laughs> 너도 죽었지? 멍청하긴.
야, 우리 언제 시작되냐?
멍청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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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빠빠빠.
야, 나 진짜 리얼로 일 분 남았다.
그럼요, 딱 한 판만 더 하면 돼. 한 판당 일 분이야.
어, 어,
왜 저러는 거지? 자, 로블록스 로고 장착.
됐나? 오!
됐다. 로블록스 로고.
야, 나 삼십 분 남았어.
자, 이, 이것까지만 하자. 왔다리 갔다리 제시. 십 초 게임이 시작됩니다. 최대한 많이 왔다 갔다 하세요. 그냥 조금 해가지고 저 초록색 저기에 갔다가 다시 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많이 하면 이기는 거야. 알겠지? 야, 내 말 들려?
어? 어, 들려.
왔다 갔다 많이 하면 이겨. 알겠지? <clears throat>
안 돼! 나
왔다 갔다 많이 하면 돼. 왔다 갔다 많이 하면 돼.
나 죽을래!
근데 게임 시간 끝나도 좀 더 할 수 있잖아.
아니, 나 진짜 삼 초 남았는데?
게임 시간 끝나도 이 판만 한다고 하면 돼. 필승법. 이 판만 한다고 한다.
어, 끊어.
뭐야, 잠깐. 안 돼. 죽었다.
야, 내일 같이 하자.
잠깐.
응.
<clears throat> 너가 가기 전에 이걸 보여줘야 돼. 으악, 잠깐만, 여기 왜 줄기가.
내가 지금 가야 된다고.
그래, 알아? 으아, 나 오늘 왜 이래. 운수가 안 좋구만. 아, 이 씨디 뭔데? 아니.
엠, 다 끊어.
어, 알았어. 으악! 너무 무서워.
으아,
으악! 뭐여, 저거.
끈다.
으, 으악!
아, 끊는다고!
아니, 그러니까 끊으라고, 안녕! 으악! 어, 여러분들. 아니, 뭐야, 이걸 왜 이겼지? 여러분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시오!